다음 주 화요일, 트로트 팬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특별한 순간이 찾아온다. 황민우의 현역 가왕 컴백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 트로트계의 전설적 무대이자 상징적 사건으로 여겨져 이미 많은 기대와 관심을 모으고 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진 황민우는 특유의 파워풀한 목소리와 탁월한 감정 전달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그만의 클래식한 멜로디와 현대적인 감성을 완벽하게 조화시키는 역량으로 높이 평가받고 있다. 이번 컴백은 단순한 복귀 무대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황민우의 무대는 그가 쌓아온 음악적 역량과 재능이 빛을 발하는 중요한 기념비적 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MBN 제작진은 이번 현역 가왕이 황민우의 컴백은 트로트계에 있어 가장 중요한 이벤트 중 하나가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팬들은 그의 히트곡을 포함한 기존 무대뿐만 아니라 새롭고 신선한 공연을 볼 수 있을 것이란 소식에 더욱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특히 최근 공개된 예고편은 팬들에게 긴장과 흥분을 동시에 안겼다. 예고 영상 속에서 황민우는 트로트계의 또 다른 스타인 박서진과 함께 등장해 무대 위에서 흥겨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모습과 에너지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트로트 부흥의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다. 황민우의 이번 컴백 무대는 단순한 화려함이 아닌 깊은 감성과 실력을 결합한 진정성 있는 퍼포먼스로 꾸며질 전망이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이번 무대가 트로트의 전통적 가치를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가미해 새로운 세대와의 소통을 이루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라 입을 모으고 있다. 트로트 장르가 최근 젊은 층을 중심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황민우의 복귀는 트로트의 고유한 매력을 리뉴얼하며 더 많은 대중에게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이다. 그의 출연은 음악적 한계를 넘어서려는 창의성과 예술적 열망의 표현이기도 하다. 황민우는 그동안의 경험과 재능을 바탕으로 수준 높은 무대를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이번 현역 가왕 컴백은 그의 경력에 있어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롭게 조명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트로트는 지난 몇 년 동안 큰 변화를 겪었다. 젊은 아티스트들이 대거 합류하며 세대 간의 공감을 이끌어냈고 전통과 현대의 절묘한 융합을 통해 다시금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황민우처럼 클래식한 정통성과 현대적 감각을 자연스럽게 융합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가 보여줄 컴백 무대는 트로트의 과거와 현재를 잇는 가교가 될 것이며 미래를 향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황민우의 컴백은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그것은 트로트의 재생과 성장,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한 새로운 출발선이다. 그의 무대는 추억과 혁신이 만나는 장이 될 것이며 음악 애호가들에게 깊은 감동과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그의 귀환을 손꼽아 기다리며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가 펼쳐질 그날을 기대하고 있다. 이번 무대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자부심을 확인하고 또 한 명의 젊은 전설이 어떻게 역사를 써내려갈지를 목격하는 특별한 기회가 될 것이다.